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이일 아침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바냐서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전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말씀의 제목은 동일한 심판, 특별한 구원입니다. 어, 이제 어제 나훔서가 끝났죠. 이제 나훔서에 이어서 오늘 또 다른 소예언서인 스바냐서를 나누게 됩니다. 이 스바냐는 남유다 요시야 왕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이 스바냐에 좀 특별한 점이 있다면 그가 히스기야의 현손, 그러니까 왕족 출신이라는 점인데요. 어, 그럼에도 이 스바냐가 어떤 남유다의 영적인 타락이나 또 도덕적인 타락, 그런 것들을 좀 굴곡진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는 것이 또 오늘 예언서의 특징입니다. 보통 본인이 왕족이나 귀족쯤 되면 이 자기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조금 전체적인 것을 색안경을 끼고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 스바냐가 유다의 타락과 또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 그러한 어떤 귀천을 가리지 않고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점을 아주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스바냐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또 동일한 이스라엘의 회복, 이것을 아주 균형 잡힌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 다른 뭐 소선지서들, 예언서들이 좀 있잖아요. 특별히 뭐 예를 들어서 뭐 호세아서라든지 아니면 아모스서 이런 것처럼 심판에 대한 강한 이야기를 어, 또 전달함과 동시에 어, 요엘이나 스가랴서처럼 어, 여호와의 날에 있을 구원의 그 약속도 이 스바냐는 함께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심판을 지칭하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것은 스바냐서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단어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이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스바냐가 보여주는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국지적인 것이 아니라 전 지구적인 스케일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그 심판의 크기가 이 창조세계 전체를 아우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특별히 이 유다와 예루살렘, 하나님께서 원래 주셨던, 지금은 분열됐지만 통일 왕국으로 주셨던 그 이스라엘 전체를 이야기하면서 사 절부터 육 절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들이 우상에 빠진 그 타락, 그 타락을 짚어내게 됩니다. 참고로 이 유다의 타락 정도는 이 본문 오 절에 보는 밀곰신이라는 것을 통해 그들이 밀곰신을 섬겼다는 흔적을 통해서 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어, 밀곰이라는 신은 이 암몬 족속이 갖고 있던 토착 신이었거든요. 예, 그들이 이제 구약에 보면은 몰렉이라고 하는 신이 있는데 그 신과 동일한 신입니다. 근데 이 밀곰의 숭배 방식, 이 밀곰 신을 섬기는 의식이 바로 아동을 희생 제물로 바치는 것이 그들의 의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신앙과 함께 그 토착 신앙을 함께 또, 어, 혼합해서 믿고 있었던 이 남유다의 타락이 얼마나 잔인했는지를 좀 알 수 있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또 이어지는 칠 절에 이 스바냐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특히 본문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등불을 들고 예루살렘을 두루 돌아다니시면서 죄인을 찾아서 벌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미 타락의 정도가 심해서 굳이 뭐 찾을 필요가 없는 죄인들임에도 그들의 숨겨진 잘못까지, 설마 이것까지 걸리겠어 하는 것까지 두루 찾아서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여호와의 심판이 끝나면 이 심판의 날이 이제 몰아치게 되는데, 스바냐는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마치 거대한 짐승이 포효하듯 여호와의 심판이 어떻게 폭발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여호와의 날에는 모든 것이 고통받고 소멸되는 완전한 멸망을 가져오게 됩니다. 특별히 은과 금으로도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이 타락의 산물인 물질에 의지하는 그들의 무익함을 경고하고 마무리되는 장면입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는 스바냐 시절도 그렇지만 오늘날에도 사실 동일합니다. 때론 우리 피부로 느껴지지 않아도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의 불같은 폭풍 같은 심판을 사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스바냐의 경고처럼 지위의 고하나 뭐 남녀노소 또 빈부의 격차가 그 심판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동일한 심판, 동일한 구름과 동일한 흑암의 그 날이 차별 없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이 심판 앞에 우리가 여호와를 찾는 겸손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재 신앙에 적용해 본다면 나의 죄인됨을 내가 인정하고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여호와를 찾는 겸손한 자의 모습이겠죠. 이 길 하나만이, 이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의 주인으로 그분을 모시는 그 길 하나만이 모두의 심판에서, 모두 동일하게 받는 그 심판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만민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뿐입니다.
자, 정확히 보름 뒤에 우리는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죠. 누구에게나 임하는 이 공의의 심판, 하나님의 그 때를 잊지 않는 것, 또 죄와 심판을 피할 길이 전혀 없는 죄인인 우리에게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 대속해 하신 그 예수의 피 흘리심을 기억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앞에 여호와를 겸손하게 찾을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